짠! 베이징 도착! 뛰어! 뛰어! 아, 우리 마지막이야? 어머, 벌써? 어머, 어머. 아니, 어이가 없네. 폭우가 내리는데? 체크인하는 김도경. <laughs>
따라따라라.
야, 근데 안에서 담배 냄새가 나 좀 나지 않아?
어?
아닌가? 이 담배 냄새가 아닌가 이거?
아닌 것 같긴 한데.
오. 근데 이거 튜브 있으면 수영장에서 엄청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드디어 왔다, 택시가. 와! 택시가 드디어 잡혔어요. 신기하지? 와, 베이징. 아, 근데 저 횡단보도는 다 99로 돼 있는데 숫자가 안 줄어든다?
最火的是小吃比较多，
小吃比较多。
对
在西安。
对，西安，因为陕西，我的老家其实不是西安，是陕北，就陕西的北边儿，叫陕北。
오.
나 술은 뭐 할 거야?
아, 이거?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로 나오는 게 가능해?
북경에 왔어요.
<laughs> 너무 많은데? 어떡해? 오.
아.
봐봐, 아니 이거 대박이야.
나 따라가는 거?
어? 아니 아니. 뒤에 배경이. 봐봐, 중국의 길거리가 이렇게 예쁘잖아.
아니, 확실히 나무가 많이 늘었어.
아, 그래? 옛날에는 <laughs> 그 정도로 나무가 없었어? 들어가 보자. 어, 맞아 맞아. 판자시안 야시장? 오, 오, 예쁘긴 한데 근데 다 문 닫았다. <laughs> 이거 그 택시기사 아저씨가. 야, 비싸.
비싸.
7,000원이야. 여기 다 달라. 왜, 어떻게 기준이 뭐지? 우와, 어때?
예쁘다.
이거 너무 힙하지 않아? 근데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이거 200원이야?
눈 돌아가지 말라고.
아니, 야, 이 찐으로 코리안 200원. 오씨, 대박인데? <laughs> 오. 아니, 저 아저씨는 혼자 추시는데?
연습 연습. 실력이 안 돼도 튀어 튀어.
우와. 오. 맛이 뭐야? 짜잔. 수건 케이크야. 편의점표. 편의점표 수건 케이크.
근데 초코 맛은 없어.
그러게. 아, 나 딸기 싫어하는데. 담배를 도대체 왜 냉장고에 보관하냐고. <laughs> 아니, 근데 딱히 먹을 게 없네?
카메라 좀 켜봐. 허수의지 이런 것도 맛있어.
이건 뭐야?
닭고기.
닭고기? 그러면
아니면은
돼지 머리 아니야 이거?
씨, 양이야.
양머리야? <laughs> 전혀 저 술이 뭔지 정말 모르겠다.
아니, 자기 안 마셔서 모른대. 뭐가 맛있는지.
아. <laughs>
요리하지도 않고. 아, 谢谢.
와, 엄청 많아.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자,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우와.
먼저.
근데 되게 많이 준다.
괜찮은지.
짠. 이거 몇 도인데? 42도야? 아니, 세븐일레븐이 일을 잘하네. 여기는 우주패스 안 되겠지?
됐냐?
<laughs> 여기 아닌가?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 너무 좋다.
아니 흐리다 그랬는데 하나도 안 흐린데? 아니 여기 근데 은근히 그 스타벅스 뭐 KFC 이런 거 되게 많다. 신바크어?
싱바크.
신바크어. 네.
찾아야 되나?
들어갈까? 오, 겁나 높아. 건물. 대박이야. 그치. 나온다. 아, 이거 보정돼서 그래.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고.
前走右拐。
와, 완전 예뻐. 대박이야. 와,
아, 여기서 진짜 즐기다 가고 싶다.
그니까. 아, <laughs> 해가 너무 뜨거워.
在前面呢，我就直接到了就可以了。
啊，好好，我看了，我看到精神。
对对对。
자, 지금 무슨 상황이죠, 민정씨?
아, 투어 모임 시각을 못 지켜서 택시 타고 고북수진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투어비 합쳐서 20만 원에 택시비 거의 10만 원. 그래서 둘이서 30만 원짜리 <laughs> 투어 가고 있어요.
고북수진이랑 만리장성 가는데 30만 원입니다.
미쳤다.
심각하다, 진짜. 얼굴은 나오면 안 되겠다.
아니 그래도 투어비를 냈으니까 이렇게 해서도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그치? 아예 안 가는 것보다.
20만 원을 아끼기 위해서 10만 원을 더 쓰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20만 원을 아끼는 건 아닌데. <laughs>
<laughs> 나오지가 않아, 근데 자연이.
와, 미쳤어. 거의 그 그랜드 캐년 가는 막 그런 느낌인데? <gasps> 너무 멋있다.
이 아저씨 여기 차 없으면 또 갈 것 같아요, 그죠?
역주행.
가능해? 어머.
죽을 뻔.
아니, 가능한 부분이냐고 이거. 두고두고 이번에 얼마일까? 와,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여기에 내가 온 게 너무 감격스러워 지금. <laughs> 평생 잊지 못할 거야. 이곳에 온 것을. <laughs>
잘 도착했습니다. 고북수진에.
결국에 왔어요.
잘 도착했어요.
다행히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성일이 아저씨한테 500불, 500원 주기로 했어요.
500원.
500불. 성일이 아저씨 한숨 쉬는데 진짜 죽고 싶더라. <laughs> 진짜 <laughs> 너무 죄송해서. 너무 예쁜데? 와.
성일이 아저씨가 <laughs> 마지막에.
<laughs> 이거는 남천문.
올.
예.
정답.
그 정도 한자는 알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 개나리가. 쇼.
어딜 왜 보내?
쇼, 쇼. 와, 술 한 잔 먹어볼 수 있나? 와. 사마대술. <laughs>
진짜 개춘춘하면서 다 해주네.
그니까. 와, 염색 공장. 너무 예뻐. 우와, 이게 염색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우와, 왜? 와, 바람, 와. 거의 났다. 너무 예뻐. 야라라라라라. <laughs> 잘 찍어주세요. 아, 나 근데, 아니, 여기 진짜 명나라 시대 온 것 같아. 아, 청나라라고? 뭔 나라라고?
일로 와, 이거 찍자 우리.
이거? 와, 엄청 빨개.
일로 와, 같이.
Hi. <laughs> 와, <gasps> 너무 예뻐. 중국이 이렇게 예쁠 줄은 몰랐네. <gasps> 너무 예쁘다. 와. <laughs> 와, 여기 진짜 무슨 드라마 속으로 들어온 것 같아. <laughs> 신기해. 귀여워. <laughs> 몇 그릇째야 지금? 4그릇째 나왔어? 그러면은 곧 나오겠다. 그치? 면만 삶으면은 그냥 부어서 나오는 거 아니야? 얼른 나와라.
힘들어.
우린 지쳐버렸어요.
오늘 하루가 순탄치가 않아요.
우린 지쳐버렸어요. <gasps> 맛있겠다.
하하하하. 사진도 찍어주고요.
우육미엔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예. 만리장청.
장청.
장청.
만리장성.
만리장청 가는 케이블카.
본 데 중에서는 <clears throat> 제가 좀 구채구하고 장가계 데가 있거든요. 구채구가 참 좋아.
구체국이요?
구채구.
구체국. 구체국?
예, 옛날에 지진이 일어났는데 위난성 그쪽에.
처음 들어봐요. 아.
여기 지금 광이 너무 마음에 들어.
복숭아 하나 괜찮아요.
너 이거 여기서 좀 찍어봐봐, 너를. 이렇게 셀카로 찍어봐.
복숭아 하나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어.
아, 아니, 아까 한라봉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먹어. 나도 먹을게요. 너무 맛있었어요. 응, 한라봉 맛있어.
감사합니다. 이 조금 올라가네 그래도.
응. 근데 이쪽 잘 앉은 것 같은데.
네.
<gasps> 우와, 엄청 높진 않네? <laughs> 아니, 뭔가 사진으로 찍으면 그냥 어디 대한민국의 산 같은 느낌이 들어. 너무 멋있다. 님이 자꾸 해돋이라 그래서 웃겨 죽겠어. <laughs> 해돋이는 6시 반부터입니다. 와, 야, 그래도 우리 여기 와서 다행이다.
뭐라 그러지? 해 떨어지는 시간에?
그러니까 해질녘 맞는 것 같아.
해질녘은 해질녘인데.
그냥 그러니까 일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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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몰.
큰일 났다, 도경아.
와, 어둡게 나오네.
나 카메라 도둑 맞았어.
에?
애기 때.
진심? 애기 것도 훔쳐가냐? 너무하네. <laughs> 우여곡절을 겪고 온 곳입니다. 왜? 대박이야? 맞아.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왜?
너무 예쁘잖아?
<gasps> 어. 보자. <gasps> 와, 대박이야. 미쳤는데? 와.
내려갈까? 저 밑으로? 저 사람 없는 데로?
어, 내려갈까? 좋아.
아니, 저기 서서 그냥 찍자.
아니, 그래. 아니, 나 여기는 보니까 왜 불가사의인지 알겠어.
아, 어쩌고. 이거 어떻게 지었냐, 근데.
<laughs> 내 말이.
사람이 이거 하나하나.
그것도 그 옛날에.
그니까.
진짜 불가사의적이야. 뭐야? <gasps> 야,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와, 진짜 그레이트 월이다. 와. <gasps> 미쳤어, 그냥. view가 미쳤어. 야, 너무 예쁜데? 레전드.
빨리 나가시네.
봐봐, 어디인지 봐봐, 장성.
안 보여. 장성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여기가 장성인데, 민정아?
그래서 엎드려 볼까?
<laughs> 아니, 왜 엎드리냐?
아니, 근데 잘 나오나?
들어. 야, 저 위에 있는 사람들 사진 찍는데 짜증나겠다. 그렇죠? 한복판 하고.
어쩔.
야, 노을 봐.
미쳤다.
좋다.
와, 근데
와, 장난 아니다.
어. 야, 이거 한번 누워봐.
와.
미쳤어. 진짜. 헉! 아니, 있잖아. 아니, 진짜 이렇게.
우리 오늘은 샤워하고 자야 돼.
아씨, 귀찮은데. 남의 침대인데 못 돼.
내일도 자야 되고 모레도 자야 되잖아.
내일만 자면 끝이야.
그게 아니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만리장성.
아니, 만리장성. <laughs> 아, 나 이렇게 중국 막 좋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데.
왜?
선거철이잖아. <laughs> 선거철이잖아. 난 아무런 상관도 없긴 하지만. 너무 예뻐. 와, 너무 예뻐. 아까 불 나올 때가 대박이었는데. 와. 근데 찍으니까 눈으로 봐야겠다. 아니, 이게 졸라 어이가 없는데? 밥이 됐어 진짜로. 신기하다. 이거 무슨 원리야?
찍고 있지?
응.
끄지 마봐.
내가 너 얼굴 안 나오게만 찍을게.
고기랑 같이.
오.
아.
얼굴 나오게 찍어? 또? 또?
음.
맛있어?
음.
오.
맛있다.
오.